미리 알고 보면 더욱 즐거운 공연!
모두가 행복한 공연 관람을 위해 어떤 에티켓을 지켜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그럼 티켓부터 찾으러 가볼까요?
어떡해. 할인 증빙 자료를 안 가져왔네. 아우, 나 정신.
관람할 공연 정보 할인 증빙 자료는 집에서 출발하기 전 꼭 확인하고 준비해주세요.
공연 전에는 일찍 도착해서 로비를 천천히 둘러보는 게 좋아요. 로비에는 재미있는 게 엄청 많거든요.
궁금아! 공연 전에 화장실도 다녀오자!
네!
공연장에는 생수만 반입 가능합니다.
다른 친구들의 시야를 방해할 수 있는 큰 물건과 반짝이는 물건은
물품 보관소에 맡겨주세요.
즐거운 관람을 위해 핸드폰은 무음 또는 전원을 꺼주세요.
덕지야, 너도 이거 먹고 싶지?
아, 그게 뭐야? 나도 하나만 줘!
줄까? 이거 진짜 신기한 사탕인데.
우와.
이거
큰 소리로 얘기하는 것은 집중하는 다른 친구들에게 방해가 될 수 있어요. 하고 싶은 말은 공연이 끝나고 해도 늦지 않아요.
엄마, 이제 빨리 나가서 요구르트 먹으러 가요.
그 전에 덕지가 사용했던 방석은 제자리에 놓고 천천히 차례대로 나가야 해.
네? 지금까지 극장에서의 기본적인 에티켓을 함께 보았는데요.
극장 에티켓 지키기 어렵지 않죠?
맞아요. 우리 모두 조금씩만 배려하면 모두가 즐거운 공연 관람을 할 수 있어요.
모두가 즐거운 공연 관람.
할리퀸키즈와 함께해요.